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후지필름 양아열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굉장히 힘드시죠? 저도 요즘 같은 이렇게 힘든 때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조금만 지나시면 좋은 일도 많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오래간만에 극한세일 타이틀 들고 찾아왔습니다. 작년에 극한 세일로 되게 좋은 제품들, 제가 기억에 남는 상품들 굉장히 많았어요. 인기 있는 상품도 많았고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잘 팔리는 상품도 있습니다. 근데 한 번만 했다고 해서 좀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좋은 제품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 수 있는 상품이 뭐 있을까 찾아봤는데 요즘에 레트로 열풍 아직도 식지 않고 꾸준하게 되고 있고 탑골공원이라는 이름까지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들고 온 상품 짠! 자, 후지필름의 퀵스냅 상품입니다. 이게 뭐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회용 카메라죠. 필름 카메라를 많이 쓰셨던 분들은 잘 아실 거고, 요즘 10대, 20대 분들도 광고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뭐 알고 계시더라고요. 사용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이 제품이에요. 자, 비닐을 이렇게 뚝 뜯으면 짠 하고 나타납니다. 자, 제품 되게 심플해요. 영어로 퀵스냅이라고 딱 써있고, 이 제품은 총 27장을 찍을 수 있는 일회용 카메라입니다. 10대, 20대 분들 요즘에 많이 익숙해졌고, 30, 40대 저희 또래, 뭐 제가 아직 좀 나이가 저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 제품 보시면 나 저 과거에 좀 많이 썼었는데 어느 순간 안 보이다가 요즘 들어서 많이들 쓰시고 있고, 근데 좀 아쉬운 게 찍고 나서 사진관에 못 맡기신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에는 어떠냐? 인터넷으로 맡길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굉장히 편리하죠. 쓰고 택배로 보낸다. 어디로? 한국 후지필름, 후지필름몰로 보내시면 돼요. 밑에 저희 쪽 인터넷 주소 쫙 있고 어디 있냐 찾아보시면 필름 스캔 현상할 수 있는 게 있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전문가가 하시기 때문에 품질도 우수한 편입니다. 자, 제품 사용 간단해요. 자, 앞에 보시면 플래시가 있고, 여기 플래시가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손으로 착각하고 올릴 수 있고요. 굉장히 쉽고요. 올리면 메뉴에 이렇게 플래시가 빨간불이 들어와요. 처음에 사시면 바로 안 들어올 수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고요. 메뉴에 보시면 몇 장을 찍을 수 있는 표시된 게 나오는데, 자, 처음엔 0이라고 나와요. 근데 요거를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감으면 자, 표시로 장 표시를 찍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셔터 버튼 누르면 찰칵, 진짜 찰칵이에요. 디지털의 찰칵이 아니죠. 자, 여기서 어떻게 찍느냐, 이렇게 눈을 대고 살짝 하나, 둘, 셋, 착각. 오, 방금 플래시가 터졌네요. 어휴, 깜짝 놀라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요렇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누르고 그냥 플래시 안 한 상태 놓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게 생각보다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때 다 못 찍는 경우도 있지만 놀러 가시면 보통 다 찍을 수 있고요. 찍는 거 하면 역시 편하죠. 손에 딱 보시면 제 손이 크진 않아요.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고 여자분들도 한 손으로 딱 들어올 수 있는 크기예요. 그래서 이 정도다. 여기 보시면 홈이 이렇게 좀 달 수 있게끔 끈 같은 거 있으시면 여기다 달아서 갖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 저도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후지필름 일회용 카메라는 타사 대비해서 좋은 게 더 직관적이고 쓰기 좀 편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다른 회사들은 이렇게 좀 보이지 않고 이런 것도 있고 한글도 없어요. 근데 후지필름 제품은 여기 한글로 표기도 다 돼 있어요. 물론 정품에 한해서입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이 긴다고 좋은 게 아니겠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오늘 타이틀이 뭘까요? 극한세일이죠. 극한세일 말 그대로 가격 저렴하게. 아마 오늘 소개하는 가격은 인터넷에서 볼 수 없는 가격, 그리고 수량은 묻지마 수량이 아닌 한정 수량입니다. 한정 수량이니까 어떤 말이냐? 언제부터? 지금 방송 나오는 시간부터. 그리고 언제 매진이 되냐? 팔리면 끝이에요. 아셨죠? 가격 이렇게 Link 참고하셔서 한번 들어가서 직접 보시면 되고요. 여행 갈 때 제품 하나 들고 가서 특히 추억을 하나 만드신다면 굉장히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이번 극한 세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올해는 또 있을 거니까 더 좋은 상품으로 더 좋은 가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국후지필름의 양아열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사진 찍는 생활 항상 잊지 마시고 좋은 상품 후지필름만 오셔서 많이 보러 오세요. 이상입니다.